자, 이번에 세비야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칠월 팔일에 입국을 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입국해서 공항에서 굉장히 아주 뭐, 어, 좋은 팬서비스 하면서, 어, 그러니까 경기만을 위해서 온 게 아니라는 것을 입국 현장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제 생각에 세비야가 이렇게 들어와서 토트넘 선수들도 이렇게 해줄 거라 기대하고 팬들이 많이 몰리지 않을까.
어, 아직도 팬 서비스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사진이 왔는데. 그렇습니다. 네. 음, 그렇겠네요.
네, 토트넘은 그렇게 안 할 수도 있는데,
네. 근데 아, 그러면 또, 또 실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호날두보다는 낫겠죠.
아, 뭐 그 사건이 있어서 모든 게 네.
호날두 이, 예, 날강두 놈의 새끼보다는 낫겠지. 네. 자, 세비야가 들어와서 하는데, 세비야가 지금 지난 시즌 리그 사 위에서 챔피언스리그 나간 팀입니다.
사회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챔피언스리그 본선 서른두 개 팀 중에 두 개 팀이 이번 여름을 한국에서 보내고 가는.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토트넘과 사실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 겹칠 일은 없죠.
네.
두 팀 모두 이 포트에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십육 강 뭐 토너먼트에 둘 다 진출을 한다면 붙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네, 그런 팀입니다.
네. 스페인 유학파.
<laughs> 네, 세비야는 하-
여, 여, 연수파입니까? 유학파입니까?
아, 일 년 이상 있었으니까 유학파로 봐, 봐, 봐도 되지 않을까요?
아, 유학파. 네.
네.
어, 올라.
Hola, hola qué tal.
네.
네. <laughs>
스페인 유학파 우리 윤효용 기자와 함께, 어, 세비야는 어떤 팀인지, 또 어떤 선수들이 있고 어떤 선수들이 왔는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일단 세비야라는 도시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세비야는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 가보실지 모르겠지만, 네.
네.
그 남부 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입니다. 네. 어, 굉장히 큰 도시에 위치한 팀이죠. 그러니까 세비야 에프씨는 여기는 이제 세비야뿐만 아니고 레알 베티스라는 팀도 있는데 두 팀 모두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팀이고 더비전도 정말 치열한 팀입니다.
네.
세비야 같은 경우에는 창단 연도가 천팔백구십 년 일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백삼십이 년이 됐죠.
네.
축구팀.
고종 황제 때인가요, 그러면?
네.
네.
<laughs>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어, 우승 타이틀만 보면 세비야가 좀 안달루시아 최고의 팀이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리그 우승은 한 번밖에 없지만, 네, 예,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육 년에, 예, 그때 한 번밖에 없습니다.
네. 한 번밖에 없어요? 오, 이거 의외네. 네.
예.
사오사육 시즌.
라리가가 되기 전이죠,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 리그에서는 또 육 회 우승으로 최다 우승이죠, 유로파 리그.
그렇죠.
네.
아, 유로파 단골 우승팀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무려 여섯 번을 우승을 했습니다.
네. 네, 유로파의 왕이죠. <laughs> 네, 최다 우승팀에 올랐습니다.
네.
또 대표적으로는 좀 이피엘을 잘 패는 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 맨유를 일, 이 차전 합찬 이 대 일로 꺾고 팔 강에 좀 진출을 했었고요. 이천십구 이십 시즌에는 유로파리그 팔 강에서 울버햄턴 꺾고 또 사 강에서 맨유 이 대 일로 꺾고 결승에 진출을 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콘테 감독이 이끄는 인터밀란을 삼 대 이로 꺾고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콘테 감독 처음 만나는 건 아니네요, 이번에도.
네.
네, 한번 만나본 적이 있네요.
자, 세비야가 나름 이제 거상 아닙니까?
아, 고상입니다.
네.
대표적으로 이제 저비용 고효율을 잘 내는 팀인데, 그 몬치 단장이라고 엄청 유명한 단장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 단장이 굉장히 싸게 데려와서 잘 써먹는 걸로 유명한데, 어, 제일 최근에 가장 좀 화제가 되고 있는 선수가 쿤데잖아요. 쥘 쿤데, 이 프랑스산 센터백인데, 네, 키가 작음에도 센터백을 보고 있고 굉장히 좀 잘하는 선수인데, 보르도에서 영입 당시에 이천오백만 유로에 데려왔습니다.
네. 키가 작은. 네.
근데 최근에 좀 이적료만 보면 한 칠천, 육천 막 이렇게 넘어 보이죠. 네, 좀, 네.
네. 지금 뭐 여러 팀들, 이번에도 이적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도 지금 내한 하고 안 왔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명단에 빠졌, 네. 한국을 안 왔는데 그게 이적 가능성이 높아서 아마 안 왔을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적설에는 계속 첼시 그리고 바르셀로나 뭐 이런 팀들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 아마 두 팀 사이에서 좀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네, 쿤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세비야는 감독이 골키퍼 출신인 로페테기 감독입니다. 훌렌 로페테기 감독인데, 어, 이력이 좀 짱짱합니다.
네.
스페인 대표팀을 이끌었고 또 레알 마드리드 감독까지 했었던 감독이고요. 이천십구 년도부터 세비야 감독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해프닝이 한 번 있었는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예선 통과를 무난하게 잘 시켰어요. 근데 본선 직전에 갑자기 레알 감독직 수락하면서 대표팀을 떠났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대회 끝나고 사인해도 되는데 굳이 그냥 너무 좋았던 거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괜히 사인 안 하면 놓칠까봐.
네, 그, 빨리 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갑자기 떠나고 스페인 대표팀은 페르난도 이에로가 이제 소방수로 투입이 돼서 월드컵에 참여를 했지만 십육 강에서 러시아 만나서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개최국 러시아한테.
네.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욕을 많이 <laughs> 먹었던, 네, 그런 감독이기도 하고,
네. 그렇게 갔는데 레알에서 뭐 잘하지도 않았어요.
레알에서 금방 잘렸죠.
네.
네. 주로 사삼삼 전형을 좀 사용하고 스페인 감독답게 패스를 기본으로 좀 경기를 풀어가는 팀입니다. 어, 지난 시즌도 평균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에 좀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패스 축구를 했었고, 패스 개수도 다른 팀에 비해서 기본적으로 많은 팀입니다.
네.
네. 어, 일단 지난 시즌 아까 리그 사 위로 마쳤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수비는 잘하는데 골을 더럽게 못 넣는 팀입니다.
네.
<laughs> 진짜 저도 세비야 경기 몇 번 봤지만 정말 답답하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패스는 많이 돌리고 근데 전방에서 해결은 못 해주고 이런 느낌이, 예, 있는 팀인데,
음. 아니, 슈퍼 라멜라를 데리고 갔는데.
아, 라멜라는 정작 부상, 어깨 부상으로 오래 빠졌습니다.
그쵸.
네, 이십,
예, 뭐 초반에는 잘했었는데. 예.
초반에는 좀 괜찮았는데, 어, 한 이십 경기밖에 출전 못했더라고요.
네.
중반에 어깨 부상 때문에 계속 빠져 있었습니다.
토트넘의 에이스인 라멜라, 또 맨유 에이스인 마시알을 데리고 갔는데.
네, 마시알도 완전히 망했죠.
<laughs> 네.
네, 임대로 데려갔었는데, 네, 잘 안 됐습니다. 뭐 리그 삼십팔 경기 삼십칠 점이면 진짜 엄청 단단한 팀이죠. 네, 유럽에서도 좀 손꼽힐 만큼 굉장히,
그렇죠. 서른여덟 경기에서 서른 실점, 굉장히 영 점대 방어율을 보여준 팀이죠.
네, 맞습니다. 레알보다도 실점이 일 점 적어요. 그러니까 레알이 삼십일 실점 했는데 근데 득점이 오십삼 점. 어, 상위권 치고는 굉장히 떨어지는 득점, 한 열 골 이상 떨어질걸요, 상위권 치고.
어, 한 팀 내 최다골 넣었던 선수가 라파 미르.
네, 맞습니다. 라파 미르
네, 유일하게 두 자릿수 있죠. 열 골 넣은 선수가 가장 더 마-, 많은 골을 넣었을 정도로 득점력이 썩 좋지는 않은 선수다.
열 골입니다. 네.
자, 그렇고요.
네, 뭐.
유에파 순위에서는 토트넘보다는 조금 높다고 합니다. 근데 별 차이는 없고요.
네.
어, 토트, 토트넘이 유럽 십사 위라고?
네, 십사 위입니다. 토트넘.
야, 이거 네.
<laughs> 제가 오늘 확인하고 온 거예요.
이게 그 챔피언스리그 결승 올라갔던 게 아직까지도 이게 영향이 있는 거죠. 예, 최근 뭐 오 년 이런 단위로 나눠가지고 순위 매기니까 세비야가 구만 판, 어, 천 점으로 십이 위, 토트넘이 팔만 삼, 삼천 점으로 십사 위라고 하고요.
<laughs> 네. 네. 네, 십사 위.
두 팀은, 어, 이천칠 년 유에파 팔 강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 뭐 지금 있는 선수 거의 뭐 없고요.
없죠? 네.
네, 이영표 선수가 이때 있던 때 아닌가요?
네, 일 차전에서 네, 뛰었죠.
일 차전 때 어, 경기를 좀 했던 적이 있고, 이때 뛰었던 선수들은 거의 뭐 진짜 뭐 십 벌써 오 년 전이니까.
네. 네, 거의 다 은퇴를 했죠.
네.
보면 제나스 같은 선수들 있잖아요.
네.
지금 스카이 스포츠에서 <laughs> 축구 전문가로 활약하고 있는.
네.
<laughs> 네.
베르바토프가 이때는 토트넘에 있던 시절이니까 정말 이제 오래된 얘기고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이런 또 과거를 갖고 있는 세비야인데 이번 한국행 명단을 보니까 뭐 스물네 명이 왔습니다.
네.
스물네 명이 왔는데 일 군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뭐 열네 명이고 유스가 열 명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네, 어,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보면 일단 골키퍼진은 죄다 유스 선수들입니다.
지금 네.
네, 보면 마리우스 헤어지그, 뭐 알베르토 플로레스, 후안루 산체스 이 선수들 다 유스 선수들이고, 헤어지그 선수는 스물두 살인데 아직 뭐 일 군 경험은 없습니다.
네. 네.
네. 수비진에는, 수비진부터는 조금 일 군 선수들이 많이 좀 포진된 게 보이죠. 네, 몬티엘, 그리고 뭐 레킥, 나바스, 아쿠냐 이 정도가 이제 네 명 정도가 딱 일 군 선수들이고, 나머지 페레즈, 살라스, 뭐 호세 앙헬 이 선수들은 여전히 유스 선수들이고요.
네. 네. 네.
미드필더에는 호안 호르단, 그리고 라키티치, 예, 그리고 토레스, 고메스가 일 군 선수입니다. 네, 페르난도 오-, 오르티스, 나초 킨타나 이 선수들은 예, 유스 선수들이고요.
네.
공격진에는 오캄포스 수소, 코로나, 라파 미르, 라멜라까지 네, 일 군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코-, 코로나 띱니까?
아, 그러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테카티토로 적혀 있, 있더라고요.
네.
코로나 빼고.
네.
네, 혹시 뭐 그런 <laughs> 영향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그렇군요. 카림 레키크 선수는 에인트호번 시절에 박지성 선수랑 함께 뛰었던, 그때 굉장히 어린 선수였는데 지금은 이제 당당한 세비야의 일 군으로서 잘 뛰고 있는 선수고, 우리 국내에서는 아무래도 뭐 라멜라 선수가 가장, 음, 주목받고, 네.
네. 그, 뭐, 네, 그렇죠. 네. 라멜라 선수가 가장, 네. 그리고 또 라키티치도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죠.
그렇죠.
네, 바르셀로나에서 이천십사 년에 바르셀로나 넘어가서 트래블 멤버이기도 했고, 이후에도 굉장히 노예, 노예, 그 발베르데 감독 시절에 노예라고 꼽혔던 그 선수입니다.
그렇죠. 바르셀로나의 노예. <laughs> 거의, 네. 네, 어, 미남 노예.
네. 네.
정말 뭐 거의 모든 게 다 뛰는 무교체로.
<laughs> 그 굉장히 많은 짤들이 생성이 됐었는데, 네, 지금은 또 세비야로 돌아와서 잘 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캄포스, 뭐 수소 이런 선수들도 어, 국내 팬들에게 인지도가 좀 그래도 있는 선수들이고.
네. 그, 그렇죠. 네.
예.
수소 같은 경우는 리버풀에서 뛰기도 했고 에이씨 밀란에서 뛰기도 했고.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빠진 선수들이 좀 있는데요. 골키퍼 드미로비치, 구데이, 무니르, 뭐 이런 선수들.
구데이, 무니르.
근데 가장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이제 쿤데.
네. 쿤데죠. 네. 전 부누 선수 빠진 것도 좀 아쉽더라고요. 부누 선수가 진짜 거의 삼 호, 삼 호화상 받을 정도로 정말 잘했, 잘한 선수인데 선방력이 굉장하고, 근데 이번 토트넘전에서는 못 보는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의 관심은 이제 토트넘 경기에서 주력으로 나온다 봤을 때 손흥민 선수하고 좀 맞닥뜨릴 선수가 누가 있을지.
네. 그렇죠. 바로 헤수스 나바스.
네.
네, 세비야 레전드이기도 하고 이천칠 년에도 그 팀에 있었던 <laughs> 그 나바스 선수인데, 나바스 선수가 한국과 예전에 이천십사 년도였나요?
네.
스페인과 한국의 그 평가전 할 때, 예, 뭐 거의 한국 수비진을 혼자서 휘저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국내 팬들도 아마 다 기억하실 거예요.
네. 네.
네, 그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와 부딪힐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네. 네. 지금 사삼삼을 쓴다고 했죠?
네. 사삼삼을 쓰는데 사사이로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 윙백보다 풀백으로 나바스가 이제 공격이 아니라 오른쪽 풀백으로 나와서 뛰게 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하고 많이 만날 것 같고, 자, 이거 거의 이것도 어떻게 보니까 챔피언스리그 더비면서 푸스카스 더비네요.
네. 네, 풀백으로 뛰 오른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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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스카스 더비네요. 그렇죠.
네, 이 년 연속 손, 손흥민에 이어서 라멜라 선수가 라보나로 푸스카스 상을 받았었기 때문에.
바로 이 년 연속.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근데 왜 <laughs> 세비야가 옵니까? 쿠팡이 왜 세비야를 선택했을까요? 원래는 마요르카였죠.
원래는 마요르카였는데 마요르카가 시즌 주-, 이제 후반기에 굉장히 강등권까지 떨어지면서 잔류가 좀 확실하지가 않았어요.
이강인 선수의 마요르카였는데.
지금 잔류했는데 그래서 우리 상황이 좀 그래서 못 갈 것 같다 이렇게 통보를 했고 새로운 팀을 찾았는데 그게 바로 세비야입니다.
네. 네. 음.
네,
또 라리가가 지금 수년째 한국 시장에 관심을 꾸준히 갖고 뭐 대단하게 뭔가를 하-, 벌리진 않더라도 꾸준히 그래도 한국 시-, 팬들에게 다가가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세비야가 어떻게 보면 그 또 일환으로 온 게 아닌가.
맞습니다. 네, 네, 조용조용 하고 있죠. 네,
이번에 굉장히 행사를 일정을 정말 꼼꼼하게 짜서 왔더라고요.
네. 정말 꼼꼼하게 짰습니다. 뭐 한국 문화체험 행사가 많은데 한국어 교실에 헤수스 나바스가 나와서 <laughs> 이제 굉장히 유명한 댄스 스튜디오인 원밀리언 스튜디오죠.
네. 음. 아, 이, 이건 원밀리언이 유튜브로 되게 유명하지 않나요?
네.
뭐 세비야 선수들이 그 케이팝 댄스 추는 거 올라옵니까?
그렇죠. 케이팝 댄스를 배우는 거죠, 여기 가서. 네.
어, 네.
아, 그래서 이제 요번에도 세비야랑 콜라보를 하게 됐네요. 네.
네, 원밀리언 스튜디오하고 세비야하고 어떤 그림이 나오나? 어, 아르헨티나 대표 파푸 고메스 등이 직접 춤 실력을 보여준다고.
네.
에버랜드는 안 간답니까?
요번에 에버랜드는 없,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십육 일 경기인데 팔 일 날 들어왔어요. 굉장히 일찍 들어왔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약간 뭐 휴식을 주기도 하겠지만 어, 좀 마케팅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네, 선수들과 함께.
일단 세비야가 오기 전부터 굉장히 좀 뭐라 해야죠?
네.
립서비스라 해야 되나요? 립서비스 아닌데 그 인터뷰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음.
보면 뭐 라키티치나 뭐 라멜라나 뭐 한국에 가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뭐 기쁘다라는 식의 인터뷰를 했었고,
그의 인터뷰를 호날두도 했었어요. 유벤투스 <laughs> 홍보 영상에서.
아, 호날두는 진짜 정말 짧게 했잖아요.
<laughs> 네.
이 선수는 그래도 길게 했습니다. 예, 세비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라멜라가 정말 뭐 손, 손흥민이나 뭐 한국에 대해서 정말 얘기를 하기도 했고 정말 꼭 가보고 싶었던 나라다.
아, 그렇군요. 네. 네.
<laughs> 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좀 더 마케팅과 세비야를 좀 더 알리기 위한, 네, 그런 것 같고, 그리고 라리가가 여기 사무국 지주 주재원을 두고 있잖아요, 한국에.
네. 네.
네, 그 라리가 차원에서도 굉장히 좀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아무튼 세비야가 어, 오랜만에 해외를 찾는 스페인 구단이라고 합니다. 그 라리가, 그러니까 스페인도 사실 코로나 초창기에 엄청 피해가 많았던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어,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더 많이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지금 자료를 보니까, 보도자료를 보니까 라리가 쪽에서는 세비야가 토트넘의 상대로 온 걸로 이렇게, 그죠?
아, 지금도 많이, 많이 있는데. <laughs> 네.
세비야 입장에서 보면 그러고 싶진 않겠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토트넘 평가전의 스파링 파트너로 오는 어떤 그런, 어, 아, 그런 것도 있겠다. 그러니까 와서 경기만 하고 가면 돈 벌러 토트넘 상대가 없으니까 왔다 가는 이런 이미지를 안 주려고 그런 것도 있겠네요, 분명히.
음, 그렇죠. 네.
예, 단순히 이벤트 상대로서 대전료만 벌고 돌아가는 걸로는 한국에서 인상을 남길 수 없었다 해서 연구를 많이 했네.
네. 어, 굉장히 좀 최근에 한국에서 축구 이벤트가 많이 펼쳐졌잖아요.
네. 네.
좀 그 사례들을 많이 보고 하면서 좀 얻어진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사실 토트넘과 맞붙는 거는 세비야 입장에서도 저는 프리시즌으로 봤을 때 정말 괜찮다고 생각, 예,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나쁘지 않죠. 예.
예, 토트넘도 선수 강화도 더 잘하고 있고 있기 때문에 어, 세비야 입장에서는 뭐 인기도 없고 토트넘과 경기 한 번을 통해서 더 인지도 쌓고 돌아가면 어, 굉장히 세비야 뭐 마케팅 쪽으로나, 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 번 왔던 팀이면 뭐 외국에서 중계를 봐도 그래도 조금 더 어, 봤던 선수인데 좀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아무튼 뭐 세비야의 내한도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덜 주목을 받기는 했습니다만 토트넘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잘해서 역사가 있고 그래도 굉장히 좀 그 무게감 있는 팀인데 한국까지 와서 또 그냥 정말 그 한 경기 하고 돈 벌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준비를 하고 왔다는 게 굉장히 저는 좀 인상적이네요.
네. 낮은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인지도가, 네, 굉장히 한국 팬들한테도 좋은 행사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비야 와서 좋은 모습 또 보여주고 좋은 경기하고 우리 팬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갔으면 좋겠고요.
네, 어, 여기.
계속해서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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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